건설 일용직분들도 실업급여라고 하죠. 구직급여를 받을 수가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분들도 일반 근로자처럼 현장에 나가게 되면 산재보험도 가입이 되지만 고용보험도 가입이 돼요. 일용신고를 해서. 그럼 이 일수가 예를 들어서 백팔십 일 이상 일을 했다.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십사 일 동안 연속으로 일을 한 적이 없다. 그러면은 실업급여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보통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이 십사 일 연속 일을 안 했더라도 뭐 다음 현장 찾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현장 그냥 나가시죠. 왜냐하면 실업급여가 월에 이백만 원 정도 되다 보니까 그냥 현장 나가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보통 너무 아파서 아니면 수술을 해서 일을 못할 것 같을 때, 그때 아무 수입이 없으니까 주변에 돈을 빌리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러지 마시고 어, 내가 실업급여가 될 수 있는지 고용센터 가면은 담당자가 친절하게 알려줍니다. 그런 분들은 고용센터 가서 실업급여를 여쭤보셔도 되고, 아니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이거 신청할 수 있는지 안 되는지 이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화 주시면은 모르고 있었던 산재 보상을 받을 것도 저희가 받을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황노무사였습니다.